안녕하세요. 인천 영종도의 도깨비신당 금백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은 동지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예요. 동지하는 것은 24절기 중에 22번째 절기인 동지예요. 음력 11호에 들어있어 동지다리를 하는데, 자, 장기를 물리치기 위해 팥죽을 써서, 예전에는 그랬어요. 귀신을 물리치기 위해서 팥죽을 써서 대문간에다가 막 뿌렸어요. 근데 요즘에 그렇게 못 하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 동지를 되게 크게 봤어요. 새해가 이제 시작되는 시점이에요. 해가 바뀐 시점에서 예전에는 설날과 명절과 같은 그렇게 큰 걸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동지 전에는 보통 낮이 길고 밤이 짧잖아요. 동지부터 딱 동지 시점에서부터는 밤이 길고 낮이 짧아지는 그런 시기가 와요. 그게 이제 동지예요. 자, 동지를 지내야지 예전에는 한 살 더 먹는다 해서 꼭 팥죽이나 팥떡을 먹었어요. 근데 이제 이 동지라는 건 정확히 뭐냐면 올해 안 좋았던 거, 그리고 내년에 안 좋은 거를 이제는 액운 액사를 소멸해 달라고 그렇게 비는 거예요. 그리고 잡기 잡신을 몰아내 달라고. 그래서 이 딱 중간절기 이제 끝과 시작이에요, 동지가. 그래서 잡기 자신을 다 몰아내고 내년에 안 좋은 것까지 소멸해 달라고 그렇게 다 동지 맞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12월 22일이 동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요, 동지 맞이 애군 액막이죠. 그런 거를 하기 위해서 이제 신청을 받고 있어요, 오늘부터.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이런 거를 하기 위해서 신청하고 싶으면 저한테 이 밑으로 연락을 주셔요. 그러면 제가 받고 준비물이랑 이런 거 다 알려줄 테니까 진짜 내가 올해 좀 안 좋았어. 내년에 좀 더 좋고 싶어. 내년 안 좋은 기운을 좀 막고 싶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전화를 주시고 상담을 해 주셔요. 그래야지 내년에 또 혹시나 안 좋은 분들 있잖아요. 특히 삼재이신 분들은 특히나 동지 때 삼재풀이도 같이 합니다. 그러시니까 삼재풀이 하고 싶으신 분은 그것도 문의를 주세요. 그리고 갑진년에 이제 청룡의 해예요. 용트림 하면서 세상의 희망을 가져올 새해를 맞이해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다 준비들 하시고 다 올해 다 안 좋았던 거 다 막아내시고 다 이제 내년에는 정말 좋은 한 해가 되길 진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금백이었습니다.